다음 5화를 앞두고 가장 궁금증이 남는 부분이라면 서동주가 성현이라는 이름을 가진 의문의 인물이었다는 점, 그리고 성현에 대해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 공비서의 정체가 아닐까 싶은데요. 먼저 성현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공비서가 알고 있는 비밀에 대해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확실한 사실에 대해서는 중후반이 지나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지만 어느 정도 예측해 볼 수 있는 설정을 공비서의 인물 소개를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녀의 인물 소개를 보면 대상가의 안살림을 책임지고 있다. 우악, 기품, 절도를 생명처럼 여긴다. 대상가에서 살다가 자던 침대에서 이제 다 살았다는 고종명으로 숨을 거두는 것이 남은 소원이다. 차강천의 아내 우성숙은 시집올 때부터 몸이 약했다. 우성숙의 시아버지 차대복 회장은 며느리를 위해 회장실 직원이었던 공비서를 대상가의 집사로 일하게 했다. 고정명만 남은 공비서에게 성현이라는 이름이 들렸다. 듣는 순간 심연에 감춘 비밀이 살아나와 공비서를 올무처럼 옥죄며 진실을 밝히라고 신문하기 시작한다. 더군다나 그 이름의 주인공이 서동주라니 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인상 깊은 부분이라면 성현이라는 이름을 알고 있다는 점, 그리고 진실을 밝히라 신문하기 시작한다니 성현이 대상가 집안과 연관되어 있는 인물인 것 같고 성현이 서동주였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부분도 인상 깊은데요. 때문에 가장 쉽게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라면 차강천의 아내인 우성숙과 서동주가 관련 있는 인물일 것 같고 혹시나 우성숙이 숨겨둔 아들이 아니었을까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공비서는 어떻게 그 사실을 알고 있었는가 궁금해질 수 있는데요. 인물 소개를 통해 볼 수 있었듯 차대복 회장이 며느리를 위해 공비서를 집사로 붙여뒀기 때문에 차강천만큼이나 우성숙과 붙어 있었던 인물이 공비서였을 테고 자신이 얼마 살지 못할 것이란 걸 알고 있었을 그녀일 테니 자신만 알고 있는 비밀을 차강천이 아닌 누군가에게 전달해둬야 했기 때문에 공비서를 선택한 우성숙이지 않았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 당시에는 서동주가 성현이라는 걸 몰랐을 테고 그저 차강천의 아내 우성숙에게 숨겨둔 아들이 있다는 정도의 사실만 알고 있었을 텐데 그게 바로 차강천이 그렇게나 아끼고 아끼는 서동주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차강천에게 사실을 알려야 할지 계속해서 숨기는 게 좋을지 복잡한 순간과 마주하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설정이 있을 수 있다 생각하며 서동주의 인물 소개 속 내용들을 보면 그동안의 동주가 조금 다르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동주의 인물 소개를 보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깊은 속내에 대산을 몽땅 먹어버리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다. 연로한 차강천이 경영을 할 수 없게 되면 무주공산이 될 대산 그룹의 속사정을 잘 아는 점을 이용해서 대산그룹을 야금야금 차지할 계획이다 라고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때문에 기억을 잃기 전 동주는 자신의 본체 성현으로서 오랫동안 숨겨가며 혼자 진행하고 있던 또 다른 계획이 있었을 거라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은남이와 만나게 되며 손녀를 이용해 보려던 계획이 삐끗하긴 했지만 은남이를 제외한 모든 순간에서는 결국 서동주가 아닌 완벽한 성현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 싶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라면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계실 공비서의 친아들이었던 게 아닐까 하는 부분인데요. 불가능한 설정이 아니기도 하고 만약 오래전부터 공비서와 함께 비밀 공조를 하고 있었던 거라면 동주가 자신의 이름을 아무렇지 않게 밝힌 이번의 상황을 보고 꽤 놀란 공비서의 표정이 설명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비서가 성현이 서동주라는 걸 알고 놀랐다는 점, 이후 비밀을 밝혀야 하나 고민하게 되는 점 등을 생각해보면 친모일 가능성보다는 앞에서 말씀드린 상황이 더욱 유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우성숙의 아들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다면 앞으로 더욱 친해지게 될 서동주와 지선우의 전개가 매우 재미나게 연출될 것 같은데요. 아들 없이 두 딸만 있었지만 숨겨둔 아들 하나가 있었던 차강천, 그리고 자신의 아들은 아니지만 아내의 아들이었던 서동주가 되니 이후에는 대산을 놓고 동주와 선우에게 흥미로운 상황들이 많이 펼쳐지게 되겠죠. 거기다 지선우의 엄마인 지영수는 아들이 차강천의 아들로 살길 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역시 이후 선우와 동주의 갈등 상황을 야기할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상과 같은 설정이 숨어 있었던 거라면 앞으로 이어질 전개에서 동주를 돕게 되든지 동주를 힘들게 만들게 되든지 공비서의 역할이 아주 흥미롭게 연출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이어질 내용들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면 동주를 생포하기 위해 이리저리 노력하는 염장선, 그리고 그의 비서인 천구호를 볼 수 있는데요. 염장선의 지시 그대로 여러 덩치들을 데리고도 마취주사로 동주를 노리는 모습이 왠지 웃프기도 했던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 아무리 기억을 잃었다 해도 쉽게 당할 것 같진 않으니 번번이 계획에 실패할 천구호가 될 것 같고, 때문에 이어질 회차부터는 계속되는 천구호의 작전 실패에 조금씩 분노하게 될 염장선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드라마가 가볍지 않고 굉장히 딥한 분위기라 빌런들의 못난 활약도 어느 정도 멋지게 연출되어야 분위기에 맞는 전개들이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허일도를 제외하고는 동주에게 그저 당하기만 하는 염장선과 천구호의 모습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어느 정도의 시련의 상황은 맞이할 동주가 되지 않을까. 결국은 동주를 잡아내는데 성공할 그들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물론 이제는 차회장, 여은남, 배원배, 지선우 등 동주를 도우려 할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 있는 상황이라 오래 이어갈 시련은 못 될 것 같아 보이네요. 그리고 드디어 은남이와 마주했죠. 하지만 자신을 기억하지 못하는 동주를 보며 꽤나 충격을 받은 은남인 것 같은데요. 서로 연락을 주고받던 핸드폰을 동주에게 건네주는 장면이 등장하는 걸 보니 속에 들어있는 영상들과 사진들을 확인한 이후 은남과 사랑하는 사이였다는 것을 빠르게 알게 될 동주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은남이 유부녀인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둘이 불륜이었냐 묻는 동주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질문에 응 이라고 대답할 은남이 아닐 거기 때문에 은남과의 통화를 통해 기억을 잃기 전 자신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자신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지금 왜 이렇게 된 건지에 대해 어느 정도 전해 듣게 될 것 같습니다. 이후 다시 차 회장과 마주하고 염장선 그리고 허일도와도 차례로 마주하게 되는 동주의 상황이 이어지는데, 동주가 돌아온 이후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자신을 총으로 쏜 사람을 찾기 위함이었으니 눈앞에 마주한 이들 중 과연 누가 나를 죽이려 했나, 그놈을 찾아서 응징하자와 같은 전개가 곧바로 다음 이어질 5화 그리고 6화 내용을 차지할 것 같아 보입니다. 이후에는 기억을 되찾게 되고 기억을 되찾는 과정에서 성현을 알고 있었던 공비서와 마주하게 되며 둘 사이에 어떤 비밀이 있는지, 혹은 공비서는 과거에 성현에 대한 어떤 비밀을 알고 있었던 건지 모두 알게 될 것 같은데요. 현재로서 가장 궁금하고 중요해 보이는 부분이라 빨리 빠른 전개를 통해 해당 부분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후 예고 마지막 장면을 통해 결국 붙잡혀 고문을 당하는 동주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앞에서는 허술한 마취주사에 당하지 않을 거라 말씀드리긴 했지만 사실 해당 장면 때문에라도 그 조심스럽고 가벼운 만행에 당하고 마는 동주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때문에 굉장히 힘든 순간을 보낼 동주가 될 것 같죠. 하지만 오히려 해당 상황을 통해 염장선이 원하는 대로 기억을 되찾게 되는 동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약 기억을 되찾은 상태에서 여전히 기억을 찾지 못한 연기를 하게 된다면 동주의 입장에서는 많은 걸 다시 얻어낸 상황에서 여러 가지를 숨길 수 있는 더욱 좋은 순간을 맞이하지 않을까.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동주에게 득이 된 염장선의 만행이 되지 않을까. 더욱 기대를 하게끔 만들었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음 이어질 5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과연 기억을 잃은 동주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